특히나 또 어제 나온 소식이 이제 위안화 절하 얘기잖아요. 그 폭도 그렇고 좀 심상치 않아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가뜩이나 지금 미중 간의 갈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크게 이제 제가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어, 앵커분이 말씀하셨던 위안화 부분이거든요.
네. 예.
위안화가 어제 굉장히 약했다. 지금 일 달러에 칠 점 일이 위안이거든요. 지금 지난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저치입니다.
네.
무려 십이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지금, 아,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네. 네.
위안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은 중국 경제 펀더멘탈이 그만큼 좀 취약해지고 있다라는 거 보여주는 거고요.
음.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 양상이 더 고조되고 있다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다라는 점에서 위안화 가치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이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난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위안화가 절하되면서 글로벌 경기가 쇼크를 한번 보였지 않습니까? 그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일 달러에 칠 위안만 가면 중국 내에 있는 대외 자금들이 다 빠져나갈 것이다라고 우려감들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네. 음.
지금 이제 중국 정부가 잘 대응하면서 칠 점 일이 위안까지 올라갔지만 대외 자금이 빠져나갈 것이다라는 공포감은 아직 크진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에서 더 올라간다. 그러면 어, 외화자금 유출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에서 보면 하나의 중국 경제를 둘러싼 핵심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위안화 절하를 꼽을 수 있겠고요.
예.
두 번째 부분은 바로 홍콩 내의 단기 자금 시장의 금리 상승 부분입니다. 이게 그 하이보라고 하는데요. 하이보는 어떤 개념이냐면 홍콩에 있는 시중은행들이 위안화를 하루 만기로 빌릴 수 있는 그 단기 자금 금리입니다. 그 부-, 이 말은 뭐냐면 위안화 어, 위안화의 유동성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위안화가 시중에 적으면 적을수록 돈을 빌리기 어렵기 때문에 금리가 위로 올라가거든요.
네.
이 금리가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음.
글로벌 금융위기 때 또 아시아 외환위기 때마다 이 하이보 금리가 굉장히 급등했던 그런 경험치들이 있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위안화 가치가 떨어지면 어, 인민은행 같은 경우는 달러를 내다 팔고 위안화를 사서 환율을 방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위안화를 계속 중앙은행이 사들이니까 시중에 위안화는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은행들 간의 자금을 빌릴 때 금리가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어, 이 홍콩의 단기금리, 하이보 금리가 얼마나 더 위로 올라가는지도 핵심 체크 포인트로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은 위안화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는 말은 어, 원화 가치도 덩달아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어제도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사십 원까지 급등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원화 가치가 급락한다는 말, 원달러 환율이 위로 올라가고 원화 가치가 급락한다는 말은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내다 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거죠.
네. 음.
사흘간 순매수했던 외국인들이 지금 엊그제, 어제 이렇게 이틀간 육, 육천억 정도 우리나라 주식을 순매도하는 양상으로 다시 돌아섰거든요.
네.
결국 이 부분은 원화 가치 하락, 위안화 가치 절하와 관련돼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중국 관련주로 좀 압축해서 본다면 이런 위안화 절하가 어떤 영향을 주게 되나요?
네네. 네, 크게 이제 두 가지 포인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위안화 가치가 절하된다는 말은 중국 내 수입 물가가 올라간다는 효, 말이 있습니다.
예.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 달러에 오 위안 하던 제품, 오 위안 하던, 오 위안 하던 환율이 일 달러에 십 위안까지 위안화 가치가 두 배로 절하된다고, 가치가 떨어진다고 보면 예전에 일, 일 달러 제품을 오 위안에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십 위안에 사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 내에 물가가 굉장히 위로 올라가게 되죠.
네.
그러면 중국 가계의 실질적인 구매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수 경기가 둔화되는 양상을 보이고요.
음. 예.
결국은 화장품이라든지 면세점, 유통 관련주들, 중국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떨어진다는 말은 우리 유통업체 또 우리 화장품 업체들의 그 판매량이 줄어든다는 것과 직결되기 때문에 위안화 가치가 더 떨어진다는 말은 우리 내수주, 그러니까 중국에 수출하는 우리 내수주에는 큰 어떤 타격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예.
또 원화 가치도 동시에 하락하고 있지만 위안화 가치는 미국 영향을 직접 받기 때문에 더 빨리 하락한다. 위안화 가치가 원화 가치보다 더 빨리 하락할 경우에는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음. 네.
뭐냐면 지금 중국, 우리 기업들이 중국에 어, 물건을 더 많이 팔기 위해서 중국 공장들, 현지 법인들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이 부분들이 실적이 굉장히 좋지 않게 되죠.
음.
왜냐하면 똑같은 위안화를 벌었는데 한국 본사로 돈을 보내면 어, 돈이 줄어들게 되죠. 위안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은요.
네.
그러니까 즉 그 말은 어, 위안화 가치가 떨어지면 현, 중국 나가 있는 우리나라 중국 현지 법인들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실질적인 매출은 줄어든다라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이 있는 거고요. 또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으로 보면 어, 우리나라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중국 기업들 수출 경쟁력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 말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보면 중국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위안화 절하 시기에는 항상 좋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십오 년도 위안화 쇼크 때 현대자동차라든지 화장품 관련주들 또 면세점 관련주들 주가가 급락했던 그런 어떤 경험칙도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위안화 가치가 빨리 안정을 찾아야만 또 중국과 미국 간의 무역 갈등 양상이 빨리 좀 진정돼야만 우리 중국 관련주들의 의미 있는 반등을 좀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위안화 가치의 어떤 움직임, 거기에 더 크게 봐서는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양상이 어떻게 이제 전개되느냐가 우리 중국 관련주에도 상당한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